안녕 마리, 스트레이키즈 아이엔입니다. 마리와 함께 에이에스엠알 컨텐츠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끼면 되죠? 뭐 있는지 하나씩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어? 왜 과자인데? 아! 제 최애 과자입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지금 굉장히 먹고 싶은데 자랑 하나가 더 남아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뭐지? 제가 반지를 좋아해가지고 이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사실 여기에 이 반지가 이게 메인이 아니라 이게 메인입니다. 이거 뽑는 재미가 있었죠. 많이 혼났어요. 단 거 많이 먹는다고. 오, 릭스 형이요. 릭스 형. 필릭스 형. 아, 왜냐면 형 같긴 한데 얼굴 생김새나 되게 애기 같은 모습이 많아가지고 저보다 더 어려 보일 때가 있습니다. <laughs> 단 거 꺼내야 돼. 뭐야 이거? 어? 푸른 뱀의 해를 맞이해서 뱀을 준비해 주셨는데 <laughs> 혹시 제가 이거 놀랄 것 같아서 준비하셨다면 저는 이런 걸로 놀라지 않습니다. 아, 돌고 돌아 또 이제 푸른 뱀띠의 해가 시작됐는데 어떻게 보면 저의 해잖아요. 저의 해인 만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하는 모든 일이. 예? 어, 저는 이번 설에 부산에 갈 예정입니다. 일 년 만에 부산에 갑니다. 부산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야죠. 어, 어, 이것도 저의 최애 과자입니다. 저는 이걸로 추억이 많아서 과자로 하겠습니다. 젤리도 있네요.
달아요. <laughs> 뭐가 터지는데 슈팅스타 같아요. 단 걸 잘 안 먹어서. <laughs> 네. 오, 저의 앨범이네요. 자, 누구의 포카가 나올 것인가? 오, 나네. 아, 눈이 내리고 바람이 세서 온몸이 떨리는 순간에도 불을 내리고 바지를 벗고 하루도 하루도 기다리자. As long as we stay in our own way. 세상 가장 푸르른 그런 날이 오길 꿈꾼다. 가사의 의미가 좋아가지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가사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 가사를 골랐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보테가 베네타와 함께 재밌는 다양한 화보를 찍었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고 매번 화보를 찍을 때마다 또 한 번 저의 새로운 모습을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준비한 컨텐츠도 너무너무 재밌게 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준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